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몸된 교회로 불러 모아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경배와 감사, 존귀 올려드리오니 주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내 상황들을 나 스스로 정리하며 구하기도 전에 내 의지대로 움직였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이유로 사역 감당함에 열심을 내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을 행하든지 어떠한 긴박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떠올리고 하나님께 아뢰고 구하는 우리가 되길 원하오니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19년 가정에서 드려지는 첫 소그룹 예배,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첫 시작을 은혜롭게 하시고 말씀 안에 하나 되게 하시어 믿음으로 찬양하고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소그룹 사역 안에 은혜의 강물이 넘쳐 흐르게 하시옵소서. 모이기에 힘쓰며 서로 서로를 돌보며 몸된 교회를 섬기는 데 열심을 갖게 하시옵소서. 소그룹 예배를 통하여 율법적 외식과 형식에 얽매여 살아가는 유대인이 되지 말게 하시옵고 십자가 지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닮아 순결한 양심과 진리의 말씀에 따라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다짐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처지와 환경에 따라 고난 속에서 고통받는 가정들이 있사오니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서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내게 하시옵소서. 드려지는 가정 예배를 통하여 변화되고 새롭게 되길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100년 전 이 나라에 하늘의 복음이 전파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급속히 전해지고 발전해왔지만 오늘은 여러 가지 부정부패와 부와 명예에 눈을 멀어 말씀을 멀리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버지를 부끄럽게 한 자들 모두 회개하고 다시 말씀 앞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진정한 파수꾼이 되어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드리며 열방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 되시는 주님, 우리 새로운 교회 많은 사역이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양육하고 양육받는 모든 이들에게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어 말씀 선포할 때 담대하게 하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며 나의 힘도 아닌 나의 능도 아닌 오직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새로운 교회, 새 예배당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계획하신 곳으로 이전하게 하시고 작정헌금 성실하게 드릴 수 있도록 물질이 끊이지 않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우리 김필환 목사님, 지치지 않는 체력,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영적 리더십과 엘리사에게 임하신 영감을 갑절로 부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선포하시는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하는 하늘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상처받고 깨어진 세상을 치유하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배의 모든 순서마다 성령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평강의 주 되시며 겸손의 왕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